돌아가자. 전원이 바야흐로 황폐해지려는데 어찌 돌아가지 않으리요. 이미 스스로 마음이 육신의 부림을 받도록 하였거늘 어찌 근심하여 홀로 슬퍼만 하리요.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음을 깨닫고 앞으로의 일은 바른 길 쫓을 수 있음을 알았다네. 실로 길을 잘못 들었으나 아직 멀리 가지는 않았으며 지금이 옳고 어제가 틀렸음을 깨달았네. 배는 흔들흔들 경쾌하게 나아가고 바람은 살랑살랑 불어 옷자락을 날린다. 길 가는 사람에게 앞길을 묻고 새벽빛 희미하니 한스럽게 여긴다. 드디어 집이 보이니 기뻐서 달렸다오. 머스마이는 반겨 맞고 아이들은 문에서 기다리고 있구나. 뜰 안에 새 갈래 작은 길은 황폐해졌으나 소나무와 국화는 아직껏 남아있네. 어린아이 이끌고 방에 들어가니 술통에 술이 가득 차있네. 술병과 술잔을 끌어당겨 혼자서 술 따라 마시고 뜰의 나무 바라보며 얼굴에 기쁜 표정을 짓는다. 남쪽 창에 기대어 거리낌 없이 마음을 푸니 좁은 방이지만 참으로 편안함을 느끼겠네. 정원은 날마다 거닐어 절로 흥취가 일고 문은 비록 있어도 언제나 닫혀있네. 지팡이 짚고 이리저리 거닐다가 쉬며 때때로 머리 들어 먼 곳을 바라본다오. 구름은 무심히 산봉우리에서 피어오르고 새는 날다가 지쳐 제 집으로 돌아올 줄 아네. 어둑어둑 곧 해가 지려는데도 외로운 소나무 어루만지며 서성인다오. 돌아가자. 사귀는 것을 쉬고 노는 것을 끊으리라. 세상이 나와 서로 어긋나 맞지 않거늘 다시 수레를 몰아 무엇을 구할 것인가. 친척들의 정다운 이야기 즐겁고 거문고와 책을 즐기며 근심을 푸노라. 농부는 나에게 봄이 왔으니 서쪽 밭에 나가 농사지으리라 알려준다. 때로는 휘장친 수레를 타고 때로는 작은 배를 저어서 깊숙한 골짜기 찾아가기도 하고 가파른 언덕을 지나가기도 한다. 나무들은 싱싱하니 무성해지려 하고 샘물은 졸졸 흐르기 시작한다. 만물이 제때 만난 것을 부러워하며 나는 인생살이 다해감을 탄식하노라. 그만두어라. 몸뚱이를 세상에 붙일 날 다시 얼마나 되겠는가. 어찌하여 마음 따라가고 머무는 것을 맡기지 않는가. 무엇 때문에 허겁지겁 어디로 가려 하는가. 부귀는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며 하늘나라는 기약할 수 없노라. 좋은 시절이라 생각하며 홀로 나서서 때로는 지팡이를 세워놓고 김매고 흙을 북돋운다. 동쪽 언덕에 올라 휘파람 불고 맑은 시냇가에서는 시를 읊조리노라. 잠시나마 자연의 변화를 따르다가 죽음으로 돌아가는 것이니 천명을 즐기는 데에 다시 무엇을 의심하리.